네, 안녕하세요. 파이썬 기초부터 차근차근의 pagichacha입니다. 오늘은 파이썬으로 chatGPT 3.5를 이용해서 자동으로 책 요약 후 아바타가 요약 내용을 설명해주는 영상 만들기 프로젝트의 네 번째 편이고요. ChatGPT 3.5로 요약한 내용에 해당하는 삽화를 OpenAI의 DALL-E로 이미지를 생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오늘도 바로 실행을 해보고 어떻게 동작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실행을 했고요. TQDM으로 진행 상황을 좀 이제 보여주고 있고, 아, 예, 지금 완료가 됐습니다. 네, 디버깅을 위해서 그 API 요청에 대한 응답값을 이제 보여주는 거고요. 이 부분은 이제 그 URL만 따로 이제 뽑아서 프린트로 찍어본 겁니다. 예, 루프를 두 번 돌기 때문에 이제 위에와 동일하게 한 번 더 이제 찍어 놓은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럼 소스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관련된 모듈을 import를 해주고요. 이 summary list는 예, 저희가 앞에서 실행했던 결과를 그 summary list로 해서 그냥 담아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있던 결과를 긁어다가 여기다가 이제 붙여가지고 summary list 변수에다 담아둔 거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summary list 안에 유저에 해당하는 부분에 이제 요약 내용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요약 내용에 해당하는 그 이미지를 여기서는 이제 DALL-E AI로 그 텍스트를 이미지로 이제 생성해주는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간단하게 살펴보면 이제 OS에 make dir로 tmp3를 생성합니다. 만약에 생성할 때 존재하면 에러를 발생시키지 않고 그냥 넘어가도록 true로 설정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for loop로 summary list 이게 총 이제 3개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뭐 총 3번을 이제 돌겠죠. 그래서 세 번을 도는데 그 summary의 role, 이 role이 이 user가 아니면 이제 실행시키지 않고 다시 이제 for loop를 처음부터 다시 돕니다. 그래서 이제 user 부분만 실행하겠다라는 의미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왜냐하면 그 user의 그 요약한 책에 요약한 내용이 들어있기 때문에 시스템은 굳이 필요가 없고 user 부분만 실행을 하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만약 user인 경우에는 이 부분을 통해서 이제 DALL-E에게 API 요청을 하고 그 요약 내용을 요청을 하고 이제 이미지로 이제 응답을 받습니다. 이미지로 응답 받은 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앞서 결과를 보면 되겠고요. 처음에 저희가 실행한 프로그램 이름이 요거고 이제 뭐 응답 RES 이미지에 들어간 게 이제 요거죠, 요거. 여기에서 우리가 필요한 것은 실제로 이제 local로 우리 노트북 디스크에 저장할 거기 때문에 그 URL을 알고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그 전체 다 필요하진 않고 그 URL 이 부분만 있으면 되니까 이 부분을 뽑으려면 이제 RES 이미지의 데이터에 여기 이제 0번이죠. 여기가 0번에 URL key value, 이 value 값만 있으면 되니까 키를 주면 되겠죠. 그러면 이미지 URL에 요게 들어가는 겁니다. 프린트로 이미지 URL만 찍어보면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예.
그리고 나서 이미지 path에는 tmp3에 string str에 뭐 zfill이라고 해서 이 i에는 처음에 이제 0이 들어가게 되는데 이거를 이제 세 자리 숫자로 표현해 줍니다. 그래서 0 001이 되겠죠. 001. 첫 번째니까 예, 001.png가 되겠습니다. 예. 처음에 i는 0이지만 저희가 이제 user만 실행하기 때문에 루프를 한번 처음에 이제 예, role이 시스템이기 때문에 실행하지 않고 이제 i가 1부터 user이기 때문에 이제 실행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예, string의 i가 1이고 1을 세 자리 숫자로 표현하면 이제 001이 되는 거죠. 그래서 001.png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tmp3에 폴더를 생성하고 나서 이제 001.png로 이 이미지, 그 다음에 한 바퀴 더 돌아서 그 다음에도 이제 user 부분이 있기 때문에 002.png로 저장을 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URL과 path를 설정한 다음에 urllib의 request의 URL retrieve 함수로 이 경로에 있는 이게 아마 AI, 그러니까 OpenAI의 이미지 저장 주소가 되겠고요. 아마 클라우드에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요거를 받아가지고 이 path root tmp3 아래에 여기 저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실제로 이 URL을 긁어다가 복사해서 예, 브라우저에 붙여보면 네, 동일하게 이제 나타나는 걸 볼 수가 있겠고요. 예, 두 번째도 마찬가지로 복사에다가 붙여보면 예, 동일하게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예, tmp3에 이렇게 두 개가 저장되어 있는데 예, 그 이미지와 비교해봐도 예, 동일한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예, 이 이미지하고 예, 이 이미지 예, 동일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OpenAI로 이미지를 생성하게 되면 그 비용이 청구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테스트하느라고 몇 번 실행을 했었는데 얼마나 청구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 usage 부분에서 예, 대략적으로 오늘 좀 사용했네요. 0.08달러 정도. 뭐 그렇게 아주 뭐 위협적인 그런 수준까지는 아니고요. 예, 보통 0.02달러 하나 하는데 제가 테스트하느라고 한 두 번 정도 지금 두세 번 정도 하느라고 이렇게 좀 쓴 것 같고요. 예, 이렇게 감안하시면서 테스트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chatGPT 3.5로 요약한 내용에 해당하는 그 삽화를 OpenAI의 DALL-E로 이미지를 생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긴 내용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